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학교폭력 피해자 빠른 대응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최근 유명 유튜버 곽튜브가 예, 유명 프로그램 예, 유퀴즈 온 더 블락이죠. 예, 여기에 출연해 학교폭력 피해를 당해 자퇴를 하였다는 사실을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밝혀 어, 좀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예, 그래서 이로 인해서 지금 학교폭력 피해가 예, 사회적으로 좀 이슈가 되고 있고, 제가 요거를 보면서 조금 좀 안타까웠던 점은 좀 학교폭력 피해를 좀 빠르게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빠르게 알렸으면은 조금 더 피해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았나, 예, 그런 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오늘의 주제를 좀 선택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학교폭력 피해자 빠른 대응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그 들어가기 앞서 학교폭력의 개념을 보게 되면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은 학교폭력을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피해 학생에게 신체, 정신, 재산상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듯이 굉장히 포괄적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규정, 이 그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 학교폭력의 개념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학교폭력 피해자, 예, 빠른 대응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학교폭력 피해자는 빠른 대응을 해야 학교폭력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학생들이 이거를 좀 정확하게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뭐 다른 학생들한테 추후, 차후적으로 좀 이 차 피해를 당할까봐 두려워가지고 이제 학교폭력 피해를 신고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에, 그거 전혀 아니고 학교폭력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빠르게 신고해야 됩니다. 빠르게 대응해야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좀 정확하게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야지 이제 가해 학생에 대한 원하는 조치를 또 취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요 최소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해 학생에 대해서 원하는 조치를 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당연히 어, 빠른 대응을 해야지 뭐 증거나 이런 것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예, 가해 학생에 대한 학교폭력 사실을 입증하고 그에 대해서 이제 원하는 조치를 내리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부터. 예, 그래서 이제 그 대응 방안을 하나하나 좀 보게 되면 순서대로, 예, 우선 학교폭력 피해자는 가해 학생으로, 가해 학생으로부터 받은 학교폭력 피해에 대해서 선생님 혹은 부모님에게 사실대로 말해야 됩니다. 어, 이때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어, 빠른 대응을 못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이 차 피해를 받을까봐 두려워가지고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서 어, 얘기를 꼭 해야 된다는 거 어른들한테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학교폭력 피해자의 부모님은 자녀가 용기를 내어 이야기한 만큼 뭐 자녀를 나무라면 절대 안 되시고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예, 끝까지 중간에 말 끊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면서 가해 학생으로부터 받은 학교 피, 폭력 피해에 대해서 육하 원칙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메모하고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있는 뭐 자료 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뭐 카카오톡 메시지 등 객관적인 자료를 좀 빠르게 확보해야 합니다. 이 단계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계속해서 보게 되면 이후 학교폭력 피해자 학부모는 가해 학생으로부터 받은 학교폭력에 대해서 학교에 신고한 뒤 앞서 언급한 이런 메모, 객관적인 자료, 이 메모입니다. 육하 원칙에 따라 구체적으로 당시 상황을 메모한 그 내용을 메모한 이 메모, 그 다음에 객관적인 자료 이런 거를 바탕으로 육하 원칙에 따라 당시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학생 확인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이거 정말 구체적이고 어, 정말 일관되게 작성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보게 되면 예, 그런 다음 학교에서 전담기구가 열리면 학교폭력 피해자와 하, 학부모는 예, 가해 학생에 대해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 회부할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 이 전담기구에서는 뭐를 판단하냐면 이제 이 사안을, 학교폭력 사안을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 회부할지 안 할지를 에, 판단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 학교장 자체 해결이라고 이렇게 뭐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예, 그거, 그거랑, 그거를 그러니까 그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담기구에서 이 학교장 자체 해결의 요건을 갖춰졌는지 안 갖춰졌는지 확인한 다음에, 예, 이거 학폭에 회부하던지 아니면 회부를 안 하던지, 예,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피해자의 의사, 피해 학생, 피해자의 의사기 때문에 어, 피해 학생이 그냥 학폭에 회부해 달라고 하면 다른 요건이, 다른 조건들이 충족한다 하더라도 예, 학폭에 회부된다는 사실, 예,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예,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와 학부모는 가해 학생에 대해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회부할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가해 학생이 진심으로 사과하고 뭐 원하는 조건을 들어준다면 전담기구에서 학교폭력 사안을 마무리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회부를 요청해야 됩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해 학생, 피해자의 의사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에 가해 학생이 진심으로 사과하고 그 다음에 굳이 이제 어, 피해 학생 입장에서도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가서 뭐 진술하거나 이런 게 좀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런, 그런 상황에서 가해 학생이 진심으로 사과하고 뭐 원하는 조건을 들어준다면 학교장 자체 해결로 좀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즉 전담기구에서 학교폭력 사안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회부 요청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보게 되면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 회부되었다면 학교폭력 피해자는 가해 학생으로부터 받은 학교폭력 내용, 학교폭력으로 인해 받은 피해, 가해 학생에게 내려졌으면 하는 조치 등을 법률적인 관점에서 합리적, 논리적으로 적시한 의견서를 미리 제출한 뒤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참석하여 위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일관되게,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해야 됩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리 제출해야 되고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미리 제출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이 학폭 그 위원님들이 이 자료를 미리 보고 오는 게 아니라 당일날에 그 한두 시간 정도 일찍 와서 그때부터 자료를 검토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학사님한테 미리 그 학교폭력 사안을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님한테 미리 제출해 놓고 어 그 한두 시간 전에 자료가 이렇게 의견서가 어 위원님들이 볼 수 있도록 깔리게 이렇게 조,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좀 제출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학폭 여부랑 학교폭력, 그러니까 학폭 대책, 그러니까 학폭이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는 어 우선은 사안이 학교폭력에 해당하는지 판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해 학생, 가해 학생에 대해서 각각 조치를 내려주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 참석해서 위원님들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해야 됩니다. 뭐 잘 기억 안 나는데요. 어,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대답하면은 좀 불리할 수 있으니까 어, 당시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좀 진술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기억이, 기억을 좀 최대한 상기시킨 다음에, 뭐 당연히 기억이 안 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억이 안 난다, 안 한 부분에 대해서 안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기억이 최대한, 예, 최대한 기억을 이끌어내서 알고 있는 범위, 그 다음에 이제 기억나는 범위 내에서 사실대로 예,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해야지 이제 원하는 결과를 아, 예, 얻을 수 있습니다. 그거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를 좀 마무리하자면, 학교폭력 피해자는 최대한 빠르게 학교폭력에 대해서 문제를 삼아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교폭력 피해자의 경우 어린 나이에 엄청난 정신적 고통으로 예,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경우도 예, 정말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그 학교 생활, 친구들과의 관계, 이게 예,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극단적인 선-, 선택도 하게 됩니다. 가뜩이나 뭐 그 시야가 이제 아무래도 성인들보다는 시야가 좁기 때문에 예, 정말 이 성인들보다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데 좀, 좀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인들 같은 경우 뭐 이런저런 사안들 다 고려해서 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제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 극단적 선택하는데 좀 우발적으로 이제 대응하다가 이제 극단적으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좀, 좀 안타까운 경우가 많아서 예, 아무튼 학교폭력 피해가 없어야 되겠지만, 예, 피해가 있으면 예, 좀 빠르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예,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단계 단계별로 대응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좀 준비해야 되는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학교폭력 피해 관련해 가지고 이제 대응하다 보면 부모님이나 학생 입장에서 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법률적인 조언을 줄 수 있는, 예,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좀 진행하는 게, 어, 좀 정신적 트라우마도 좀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조-, 원하는 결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학교폭력 관련해 가지고는 학교폭력은 특수한 제도이기 때문에 학교폭력 관련해 가지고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우선 첫 번째, 예, 현, 대한변협에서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로 인정하고 있는지, 두 번째, 예, 현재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지, 이 두 가지 꼭 확인하셔서, 예, 그러한 요건 충족하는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